지역문화재 활용사업 실무자를 위한 생생문화재 사업의 이해라는 제목으로 문화재 활용의 분야가 생생문화재에서 시작되어서 향교서원, 전통산사, 고택 종갓집, 문화재 야행 이렇게 분가되고 확산되어 가고 있습니다. 문화재 보존과 활용에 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문화재 활용의 근간이 되고 그 시초, 효시가 되는 생생문화재 이 사업을, 사업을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집을 짓는다고 생각할 때 역시 기초가 튼튼해야죠. 기초, 콘텐츠의 질이 될 겁니다. 거기에 기둥을 잘 세워야 하는데 예술기둥, 역사기둥, 생태기둥 이런 스토리텔링 효과를 보여야 합니다. 수행단체의 능력과 문화 매개자의 역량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 지붕을 기와지붕일지 초가지붕일지 상관없지만 나만의 확실한 모양과 색깔이 있어서 브랜딩이 되고 상품화가 되어야 합니다. 컨텐츠, 그 다음에 수행 능력, 브랜딩 이런 순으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어, 실제로 전통 문화를 컨텐츠화하기에 많은 노력들, 많은 아이디어가 있어 왔는데 한글 패션 아이콘화하는 디자인이라든가 한복의 현대화 고유 의상 입기라든가 전통 탈춤 같은 지역 문화로 축제 만들기라든가 서각 시연, 탁본 체험 이런 미술 체험의 전통 아트라든가 비빔밥, 국밥, 해조류 음식 같은 고유의 먹거리 콘텐츠라든가 피부 치료의 황토가옥, 한옥마을, 그 안에 이야기로 프로그램화한 사례들, 전통 국악기와 풍류로 콘텐츠화한 것들, 그 다음에 고유 가락으로 공연 작품 이런 콘텐츠 아이디어를 얻는 일이 기초가 되어야 합니다.